자, 샤코나 이리온.
앙코도 볼 거야. <laughs> 가문의 안에서 온 앙코.
자세히 보니까 샤콘 손잡이가 위에만 있는 게 아니구나. 그럼 어디 있니, 미친놈아. <laughs> 너 진짜 어디 가서 제 방송 본다고 말씀하시지 말아주세요. 이야기를 좀 해보자면 오늘 샤콘 딱 출시가 되고 와갖고 호다닥 뽑아갖고 호다닥 키웠습니다. 예, 이미 그 전부터 재료를 좀 모아놔서 성장시키는 건 별로 뭐 어렵지 않았고 금방금방 했고, 일단 무기는 전부 뽑아줄까 상시 지어줄까 고민했는데 이 개같은 <laughs> 이 박스련이 제 지갑을 다 털어놨거든요. 예, 픽돌이 나가지고 무기는 조금 더 생각해보고 끝나기 전에 아마 공방 보고 결정할 것 같아요. 공방 보고 어떤 식으로 갈지 결정할 것 같고, 무기는 일단은 상시 무기 끼고 진행했습니다. 에코 같은 경우에는 두 개의 세트 만들어서 했어요. 이제 하나는 하늘 세트, 하나는 타종 더 크리스탈 해가지고 구름 세트, 이렇게 해서 두 개로 진행해 봤는데 뭐 둘 다 엇비슷한 것 같더라고요. 예, 결론은 둘 다 엇비슷해서 조금 재화 아끼고 싶다, 재화 없는 뉴비들이다 하시면은 구름 세트 가져다 쓰시면 될 것 같고, 그거 아니고 나는 좀 재화 넘친다, 신나게 지를 수 있다 하시면 하늘 쓰시는 게 데미지 측면에서는 조금 더 나을 수 있다. 뭐 이 정도인 것 같고, 근데 그렇다고 막 데미지가 기가 막히게 차이가 나냐? 예, 그건 아니에요. 그냥 제가 예전에도 한번 얘기했다시피 캐릭터 개수 자체가 낮은 캐릭터라 딜 개수 자체가 되게 낮아요. 보시면 개수가 요거 한 번 제외하고 나머지는 뭐 6.12%면 거의 뭐 없는 데미지거든요. 뭐 해봐야 뭐 1000딜, 1500딜 막 이렇게 들어가는 짤짤이, 진짜 짤짤이 딜이고, 스킬들도 개수가 엄청 낮죠. 예, 보면 그냥 절대 셀 것 같다라고 생각드는 캐릭터도 아니었고, 나하고 보니까 확실히 센 캐릭터도 아니었고, 일단은 명함으로 뽑아서 파티를 한번 굴려봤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 제일 궁금할 것 같은 공명효율 있죠. 공명효율 어디까지 맞춰줘야 샤콘이 무난하게 파티가 돌아갈 것 같냐 하시면 저는 130까지는 추천드립니다. 120도 돌아가긴 해요. 120도 돌아가긴 하는데 살짝 모자랄 때가 있어. 1번 캐릭터죠. 그때 제가 이제 샤콘, 기랑자, 젠니 요렇게 사용을 했는데, 젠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중에 카르티시아로 대체가 됐을 걸 가정해서, 대체가 될 걸 가정해서 해방은 쓰지 않고 이제 평타하고 스킬만 사용해서 평타 스킬 에코 요것만 사용해가지고 딜을 넣었고, 만약에 그 평타 스킬 저거 넣었던 젠니보다 카르티시아가 사이클이 짧다 라고 하면 아마 공명효율 120이면 조금 모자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젠니랑 돌렸을 때는 충분히 돌아갔다.
그래서 좀 내가 딜을 좀 빡빡하게 샤콘한테 챙겨주고 싶다. 나 샤콘 전부 뽑아줬고 그리고 딜 조금이라도 더 올리려고 하늘 세트 사용하고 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125 정도, 예. 125 정도 맞춰주셔가지고 세팅해주시면은 아마 사이클 하시는데 크게 문제 없을 것 같고, 그건 아니고 나는 그냥 좀 맘 편하게 하고 싶다. 어차피 얘 딜도 별로 안 나오는데 진짜로. 근데 딜은 여러분들 기대하지 마세요. 딜은 여러분들이 기대하는 거에 절반의 절반도 안 나오니까 딜은 크게 기대하지 마시고 그냥 맘 편하게 세팅해주고 갈란다, 난 얘한테 쓸 재화가 아깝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 구름 세트 하나 맞춰주신 거 있으면 사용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에코에서 4코스트 같은 경우에는 하늘 쓰시게 되면 플레르드리스밖에 없고, 그리고 만약에 구름 사용하시게 되면은 타종거북이랑 백로 둘 중 하나 있는데 백로는 못 씁니다. 예, 해방을 쓰게 되면은 원래 대부분 해방 쓰고 백로 쓰고 변주를 하잖아. 근데 그게 조금 어려워져서 백로를 아예 못 쓰는 건 아니거든요. 백로가 이제 20초 동안 진행이니까, 15초 동안 지속이 되니까 사실 어찌저찌 하면 가기는 해. 1번 메인 딜러한테 버프가 가기는 해서 쓸 수는 있는데 한 4초 가거든요. 4초 안에 메인 딜이 변주 등장하자마자 딜을 몰아가지고 버프를 다 받을 수 있다? 사실상 거의 불가능에 가까워서 백로보다는 그냥 조금 편한 타종 더 크리티컬, 이 친구 사용하시는 게 조금 더 나을 것 같아가지고 그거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정신건강에 좀 이로워요. 그러고 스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찍어줬습니다. 6, 7, 10, 10, 6 찍어주고 위에 노드 다 열어주고, 돌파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딱 써보고 느낀 거였어. 내가 그 전에 이전 바로 전에 카르티시아가 꼭 샤콘이 있어야 될까? 라는 영상을 올렸잖아. 그걸 얘기하고 나서 요걸 오늘 써보고 느낀 건데요. 샤콘 있으면 확실히 좋을 것 같아요. 있으면 확실히 좋을 것 같긴 한데 정말 카르티시아 발사대로 쓸 거면 명함 그 이상의 투자는 조금 의미 없어 보인다. 저도 이제 저거 보고 뽑긴 공방 보고 뽑을 것 같긴 하는데 전무가 옵션이 상당합니다. 보시면 위에 거는 무시할게요. 이제 위에 거는 어차피 본인 버프니까 의미가 없고, 여기 밑에 보면 풍식 효과가 있는 목표 명중시 목표의 기류 저항을 10% 감소시킨다 그러거든요. 근데 이게 수치가 되게 큰 거임. 쉽게 공증으로 비유를 하자면 공증 10%가 딜 상승의 3%에서 4% 차이가 난단 말이에요. 기류 저항 감소 같은 경우에는 같이 연산되지 않아. 기류 피해 증가랑 막 이런 거랑 같이 연산되는 게 아니고 그냥 보스의 저항 자체를 깎아버리는 거라 총 데미지가 10% 더 들어간다고 보면 돼. 공퍼 25%의 효과를 가지고 있는 거고 시너지적으로 정말 가져갈 만하다. 그래서 만약 카르티시아를 갖고 간다 라고 하면 샤콘, 카르티시아가 진짜 존나 세졌으면 좋겠다. 나는 카르티시아가 미쳐 날뛰었으면 좋겠다 라고 하시면 전모 명함. 그러고 그건 아니고 나는 그냥 카르티시아가 적당해졌으면 좋겠다. 지금 당장 데리고 가세요 막 추천할 만한 캐릭터도 또 아니기는 해. 진짜 카르티시아 하나, 미래 하나 보고 가는 캐릭터라 조금 애매하기는 해서 만약 그렇게까지 투자하고 싶지 않다라고 하시면 명함만 가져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지금 당장 샤콘이 쓰레기다 별로 안 좋다라고 하는 이유는 일단 첫 번째로는 현 버전에서 취직 불가능. 불가능은 아닌데 능력 발휘를 못함. 나는 요리를 존나 잘해. 요리를 존나 잘해가지고 나는 요리를 하러 가야 되는데 갑자기 뜬금없이 게임 개발하러 가는 느낌? 그래서 되게 요만큼밖에 못 보여줘. 얘의 잠재력은 이만큼 있는데 이만큼 중에 요만큼밖에 못 보여주는 캐릭터라 사실 현 버전에서 본인이 원하는 직장에 들어가지 못하는 요게 좀 크죠. 그러고 두 번째 예상은 했지만 기존에 나왔던 칸타렐라, 뭐 브랄트, 뭐 요런 애들 생각하면 진짜 데미지가 약한 편이긴 해요. 정말 이런 애들 생각하면 그거에 비해 데미지가 진짜 약한 편이긴 해서 뿌띠 음림? 예, 약간 음림 포지션인 것 같아. 상리 아니면 친구 없듯이 샤콘도 카르티시아 아니면 아직 친구가 없어. <laughs> 근데 문제는 진짜 카르티시아가 배신 안 때리길 빌어야 돼. 항상 같이 다니는 친구, 적어도 음림이랑 상리오는 진짜 절친이야. 약간 소꿉친구 같은 느낌인데 샤콘이랑 카르티시아는 약간 샤콘이 빌붙는 느낌이거든? 만약에 카르티시아가 나와가지고 뭐 샤콘이 가지고 있는 버프들을 돌파해서 땡길 수 있다? 라고 하게 되면, 또는 풍식 관련을 돌파해서 땡겨줄 수 있다? 라고 하면 샤콘이가 나가리가 돼버려. <laughs> 그래서 약간 캐릭터 나오기 전까지는 좀 좋아는 하고 서로 친하기는 한데 약간 카르티시아가 좀 갑인 위치에 있어요. 마지막 세 번째 문제는 범용성인 것 같아. 파티 취직 안 되는 걸 떠나서 그냥 범용성이 너무 떨어짐. 그냥 가져다 쓰자니 버프도 기류 OR 풍식이고, 하다못해 지금의 출시에서는 그 이상효과 버프들이 두 개밖에 안 나왔잖아. 젠니 페비의 광학하고 이번에 나올 카르티시아의 풍식, 그리고 뭐 샤콘의 풍식, 요렇게 두 개밖에 안 나왔잖아. 그렇다 보니까 이 두 개밖에 없는데 두 버프마저 애매해. 풍식 말고는 다른 애들이 안 봐줘. 다른 애들이랑 쓸 수가 없음. 이걸 진짜 크게 느끼는 게, 사실 5성 서포터면 여기 있는 모태시기보다는 기염이랑 잘 맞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놀랍게도 기염, 모르, 벨리나, 기모벨 파티 있죠?
기모벨 파티보다 기샤벨 파티가 더 데미지가 낮아요. 오히려 더 안 좋아. 그래서 약간 기모벨 사용하는데 아 씨발 이거 랄부가 두 개인 거는 참지 못할 것 같은데 싶으신 분들이 간다라고 하면 가는 느낌인 거고, 그마저도 성능 챙기시는 분들한테는 샤콘보다 모태시기가 훨씬 더 메리트 있다는 거. 물론 요거 취직 불가능도 있기는 하지만 이건 나중에 카르티시아 나오면 해결되는 문제라서 비슷한 류기는 하지만 범용성이 떨어져서 앞으로 풍식 관련 캐릭터들 제외하고는 사용할 수 있는 가치가 좀 적다. 그래서 지금 평이 좀 많이 안 좋은 것 같아요. 뭐 인벤에서도 그렇고 그냥 커뮤니티들에서도 그렇고 다른 데서도 그렇고 평이 좀 안 좋고, 차라리 사실 협주라도 되면 그냥 뽑아가지고 금주 주거든? 아, 금주라니. 금이 주거든? 그냥 뽑아가지고 금이한테 던져주고, 금이야, 너 얘도 한번 써볼래? 라는 느낌으로 그냥 갖다 쓰면 돼. 그러고 카르티시아 나오면 카르티시아랑 같이 쓰면 되니까. 지금 현 버전에서는 쓸 수 있는 파티가 거의 없다 보니까, 그냥 너무 애매한 캐릭터가 된 느낌이 좀 듭니다. 확실히 그 이상효과를 주는 애들이라 그런지 이상효과 버프는 확실하게 잘 채워준다. 예를 들어 카르티시아가 없으니까 여기에 그냥 젠니를 넣고, 여기에 젠니를 넣고 이제 젠니는 해방 안 쓰고 평타만 침, 평타랑 스킬만 씀. 요렇게 해서 한번 굴려봤고, 근데 확실히 뭐 공명효율이나 요런 것들은 알아볼 수 있었고 데미지도 그렇게 세지 않구나 라는 걸 깨달았던 그런 느낌의 캐릭터인 것 같고, 젠니 샤콘 기랑자는 생각보다 괜찮았어요. 이건 첫 사이클 제외하곤 그 풀 스택이 가능합니다. 첫 사이클도 가능은 한데 좀 기랑자에서 그 회랑자가 어리바리 타야 돼. 완전 정석 사이클로 빡빡빡 바로 탁탁탁 맞춰서 돌려버리면 풀 사이클 조금 힘들고, 첫 사이클에서는 그 풀 광학은 조금 힘들고, 그거 아니고 두 번째부터는 거의 뭐 20씩 꼬박꼬박 넣어줄 수 있어가지고, 만일 내가 페비 안 뽑았다 라고 하시는 분은 이번에 카르티시아도 좀 볼 겸 젠니 사용을 위해서 샤콘 갖고 가는 것도 생각보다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합니다. 근데 문제는 버프가 맛이 없지. 버프가 맛이 없어서 젠니한테 딜을 제대로 맛있게 못 몰아줍니다. 왜냐면 쓸 수 있는 힐러인 뭐 파수인이나 이런 애들도 안 들어가 있고, 안 들어가 있는 거 플러스 이제 샤콘이 주는 버프들은 젠니한테는 1도 도움이 안 되는 버프들이라서 버프가 맛이 없어서 젠니의 딜이 떨어진다. 그리고 이 파티의 제일 큰 문제점이 힐러가 없어요. 힐러가 없다 보니까 존나 아파. <laughs> 내가 만약에 피지컬이 안 좋다? 그러면은 한두 번 정도 리트를 할 수 있을 수도 있어요. 예. 페비 샤콘 파수인 사실 개인적으로 만족도가 제일 높음. 개인적으로 만족도가 되게, 되게 높아요. 왜냐면 페비가 10stack을 어찌저찌 회랑자로 쌓고 사이클을 굴리면 중간에 광학 효과가 다 떨어지거든. 근데 샤콘이 해방만 쓰고 가면 지속적으로 이제 저걸 넣어주다 보니까, 버프를 넣어주다 보니까 광학 효과가 안 떨어져서 좋았어요. 광학이 계속 리필이 되니까 페비의 파티 평균 데미지가 많이 올라갔다. 그리고 거기에 굳이 다른 캐릭터 안 넣고 파수인이라는 딜러 캐릭터, 아니 그 서포터 포지션을 챙겨갈 수 있어가지고 비교적 버프도 많이 잘 받고 페비의 데미지도 준수하게 떴습니다. 해방에서 22만 정도 뜨고, 해방 22만, 그러고 틱이 3개 뜨잖아요? 3개 중에 하나가 30, 하나 33만씩? 아, 33,000씩? 그러면은 33,000씩 때리는 거 세 줄기에 4번 때리니까 대략 한 9만씩 잡고 한 39만 정도 나오고, 그리고 해방 22만까지 해서 한 60만 좀 넘게 나오는? 데미지는 상당히 괜찮아 보입니다. 예. 그래서 만약에 그런 거 다 모르겠고 그냥 얼굴 보고 뽑았는데 얘 어디다가 다 써야 돼요 하시는 분들이라면 페비 샤콘 파수인 파티도 나쁘지 않다. 차라리 회랑자를 실직시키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그래서 뉴비들 뽑아야 되냐? 저는 비추요. 일단 비추인 이유 첫 번째, 범용성이 존나 떨어짐. 범용성이 너무 떨어지다 보니까 무소과금들이 가져가기에는 조금 아까운 느낌이 있고, 그렇다고 그 캐릭터 하나로 뭐 파티의 딜을 이빠이 올려주고 파티를 때려 부실 수 있냐? 그것도 아니라 가지고 굳이 무소과금들이 챙겨갈 필요는 없어 보이고요. 만약에 무소과금인데 카르티시아가 너무 좋다, 그래서 좀만 더 세졌으면 한다, 명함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고 애정이 아니고는 그 막 이돌이 좋네 뭐가 좋네 하는데 그냥 돌파하지 마십시오. 진짜 의미 없습니다. 저 이건 진짜 얘기할 수 있어요. 샤콘 돌파하지 말고 내가 뭐 카르티시아 저거 해주기 위해서 샤콘을 돌파할 거다? 아니야, 아니야. 그 전무랑 명함 뽑고 그 나머지 카르티시아 두 개 더 돌파해줘. 돌파하지 마세요. 돌파 별로 안 좋습니다, 효율이. 그냥 명함 전무하고 만족하는 게 베스트일 듯. 애정이신 분들은 무조건이긴 한데, 예, 애정이신 분들 아니면 그냥 명함 전무가 베스트고 명함도 나쁘지 않다고. 전무 40stack인데 카르랑 얘랑 누구 전무 노리냐고요? 무조건 카르죠. 저거 근데 메인 딜러급으로 나오는 애들은 무조건 전무 있어주는 게 좋아. 아무리 서포터가 저거 한다 그래도 전무는 있는 게 좋아. 결과론적으로 기랑자 샤콘 둘 다 놓고 보면 카르티시아가 나와야 돼요. 카르티시아가 나와서 카르티시아가 샤콘 너는 이거 가고 너 기랑자는 저거 가.
라고 이렇게 정리를 해줘서 교통 정리를 해줘야 얘네들의 세팅이 나오고 얘네들을 파티로 같이 기용할지 아니면 둘 중 하나만 가져갈지 뭐 이게 선택이 될 것 같아. 그래가지고 아직까지는 예, 둘 다 애매한 캐릭터인 것 같습니다. 샤콘을 요리로 비유하자면 소스 같은 느낌? 근데 소스도 약간 시발 마라 소스야. 그러니까 사람들 많이 쓰는 굴소스나 사실 굴소스나 이런 거 어느 요리나 들어가잖아. 어느 요리나 들어가니까 좋아. 그 좀 범용성이 있어. 근데 마라는 마라 음식 할 때만 들어가잖아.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소스로 치면 그것도 마라 소스다. 본인을 위한 요리가 아닌 이상은 들어가면 안 돼. 호불호 존나 갈림. 인형 기운 지는 거 귀여운 거 봐라.